네, 어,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여러분, 어, 즐거운 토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영상을 촬영할까 하다가 어, 여러분들이 좀 차트 보는 것이 좀 어렵다라고 하셔가지고 차트 보는 요령, 저만의 어떤 그런 스타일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언급하는 다양한 종목들은 팔월 삼일자 저희 어, 주식 스터디반 일 기, 이 기반 수강생들에게 어, 차트가 예쁘니까 꼭 한번 봐야 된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한번 올려놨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 중요한 것은 팔월 삼일 날 장이 끝나고 어, 이런 차트 한번 유심히 봤으면 좋겠다, 이런 언급을 했던 종목입니다. 자, 결과는 어땠을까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저만의 어떤 차트 보는 방법, 또 여러분도 아, 동의한다면, 그리고 아, 이 중에서도 앞으로 어떤 종목을 좀 매수하면 좋을까, 이런 부분들을 한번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곧바로 삼성증권의 어, 에이치티에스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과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항상 말씀 좀 드리지만 차트는 일봉도 좋아야 되고 주봉도 좋아야만 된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서, 자, 여러분 아, 첫 번째 종목은 아이에스씨입니다. 네, 아마 제가 언급을 했었을 때가 요때일 것 같고요. 자, 기본적으로 어, 앞에 매물대가 거의 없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으로 보이는 거죠. 자, 더불어서 모든 이동 평균선 위에 올라탔다라고 하는 것도 강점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주식은 곧바로 약간의 거래량을 실으면서 어, 우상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 그, 그 점은 상당히 이제 좋아 보입니다. 다만 아, 계속 갈 거냐 말 거냐 여부는 아, 일단 일봉은 좋은데요. 주봉도 같이 한번 봐준다라고 한다면 아, 주봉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죠? 아, 사실상 뭐 신고가죠. 예, 앞에 매물대는 없다라고 하는 점이고 이것은 전부 다 우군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 아이에스씨는 어, 어떨까요? 일단 아직까지 살아있다라고 하는 점. 그러면 어떻게 매매 접근하냐? 저 같으면은 아, 일단 오일선 있, 있습니다, 여러분. 예, 여기 보시면 어, 오일선. 오일선을 계속해서 깨지 않고 올라간다면 홀딩. 만약에 매수한다 하더라도 다만 오일선을 깨고 내려온다면 그때는 단기적으로 매도. 왜냐하면 이십일선이 이격이 너무 어, 멉니다. 예, 그런 점에서 이런 점만 한번 잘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요. 자, 두 번째는 엑시콘입니다. 자, 엑시콘을 제가 아마 이때 어, 언급을 했었던 것 같고요. 중요한 것은 밑에서 이십일선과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는 모습, 이럴 때가 여러분 상당히 좋은 겁니다. 사실은 여러분들도 이런 타임 잘 봐주시고요. 그 다음 날은 음봉이 났습니다만 주가는 뜬 거고요. 그 다음 날 어, 상당히 마, 많은 양의 거래량을 실으면서 주가는 아, 상당히 떴다. 자, 지금 일단 일봉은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아, 도찌가 나왔기 때문에 약간 뭐, 어, 변곡점이 올 수 있는데 일단은 뭐 나쁘진 않은데 일단 이럴 때는 주봉을 한번 봐줍니다.
자, 주봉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 일단 아, 오일선과 이십일선 모두 이동평균선이 올라탔고 거래량도 좋아 보입니다. 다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전고점을 향해서 어떻게 갈 거냐라고 하는 점을 잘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시 한번 음, 일봉을 좀 봐준다라고 한다면, 자, 오일선만 깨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계속해서 뭐 홀딩 뭐 이런 부분을 한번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곧바로 갈 수 있습니다만 조금 조정했다가 오일선 타고 갈 수도 있는 거고, 이런 부분들을 잘 조정 또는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보다는 최근에 거래량이 상당히 좋다라고 하는 점도 상당히 강점으로 보이네요. 엑시콘. 자, 다음은 서울바이오시스입니다. 자, 서울바이오시스는 아마 제가 이, 이 타임에서 아마 언급을 했었던 것 같고요. 자, 중요한 것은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 많은 이동평균선을 뚫고 올라올 때가 여러분 힘이 굉장히 좋은 거죠. 특히 거래량도 실, 실어주면서 라고 하는 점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 어쨌거나 지금은 오일선을 깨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홀딩, 아, 오일선을 깬다라고 한다면 그렇습니다만 지금 이동평균선 네 개가 다 수렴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결코 뭐 부담스럽지 않다. 또 서울바이오시스의 미래가치가 상당히 좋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자, 그렇다면 주봉도 한번 봐주는 거죠. 어, 주봉도 어떻습니까? 지금 다른 모든 이동평균선 위는 올라탔습니다만 지금 이것이 아마 육십일선 같습니다. 육십일선만 지금 딱 찍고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의 가격대는 별로 어, 부담스럽진 않다. 만약에 내가 중장기적으로 투자한다고 한다면 어, 서울바이오시스는 뭐 나쁘지 않다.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엘오티베큠입니다. 먼저 일봉. 그때 아마 어, 추천을 한 것 같은데요. 자, 중요한 것은 어, 어떻습니까? 현재 오일선을 타고 계속해서 올라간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으로 보이고요. 여전히 홀딩 타이밍으로 보입니다. 자, 거래량도 뭐 물론 뭐 중요하겠습니다만 아직까지 일봉은 살아있다라고 하는 점이고요. 그러면 주봉을 봐주는 거죠. 자, 주봉 어떻습니까? 어, 주봉은 훨씬 더 좋습니다. 아, 오일선과 이십일선, 육십일선 타고 쭉 올라가는 모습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엘오티베큠은 일봉상으로 오일선만 깨지지, 않, 깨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저는 여전히 홀딩. 사실 뭐 오일선하고 이십일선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일선이 만 칠천육백 원이라고 한다면 이십일선이 만 칠천백 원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깨져도 아마 이십일선까지는 아마 어, 지켜보면서 어, 매매를 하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럼 다섯 번째는 옵트론텍입니다. 일봉상. 자, 일봉상 가장 추천해주고 싶은 종목이 아, 옵트론텍이네요. 그죠? 예. 과거의 거래량하고는 잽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동평균선을 올라탔고 지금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계속해서 치켜 세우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이런 측면에서 옵트론텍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여러분 옵트론텍. 자, 주봉은요? 자, 주봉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죠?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모두 타고 올라가는 모습 좋아 보이고요. 특히 어떻습니까? 최근에 거래량도 증가하는 모습 상당히 좋아 보인다. 일단 여기까지의 one pick은 옵트론텍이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네. 그러나 여러분 뭐 아무도 모릅니다. 자, 여러분 다음은 디엠에스입니다. 자, 디엠에스의 일봉. 디엠에스의 일봉은 좋긴 좋은데 약간 좀 힘이 붙이는 형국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만 어, 최근에 거래량 상당히 좋고요. 거래량 증가하면서 바싹 쉽게 올라가면 상당히 좋아 보이는 그런 차트입니다. 다만 어, 오일선이 돌면서 깨지고 내려온다면 단기적으로는 조금 고민을 한번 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으로 보여지고요.
다만 주봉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죠? 예, 주봉은 상당히 좋아 보인다. 일단 주봉은 백그라운드가 돼 있기 때문에 일봉에서만 조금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엠에스도 여러분 좋아 보입니다. 일단 일봉과 주봉도 좋아 보이는 거니까. 자, 여러분 다음은 다원시스입니다. 아, 제가 이제 아마 추천했을 때가 아마 요때였을 것 같고요. 지금은 또 거래량 실으면서 주가는 또 상당히 올랐습니다. 어, 주가가 상당히 올랐기 때문에 바로 매수하는 것보다는 조금 조정 눌림목 타임을 좀 고민해 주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일봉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아, 주봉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 그죠? 예, 주봉도 지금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모두 어, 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아, 상당히 좋아 보인다. 다원시스도 어, 좋아 보입니다. 다만 이제 어, 일봉상으로는 조금 단기 어, 급등한 측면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은 좀 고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엘비세미콘입니다. 자, 엘비세미콘. 제가 아마 요때 어, 추천했었던 것 같고 주가는 계속 이렇게 갔다가 약간 눌림목. 자, 오일선 타고 이제 고민하는 타임인데요. 일단 어, 좋아 보입니다. 거래량만 빵 실으면 빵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주봉 어떻습니까? 어, 주봉도 좋죠. 자, 주봉도 어떻습니까? 오일선과 이십일선 타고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 좋아 보이고요. 자, 다음 주 거래량만 증가하면서 좀 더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자, 지금의 가격 대비 매물대는 이거밖에 없고요. 이런 건 전부 다 여러분 밑에 우군입니다. 플러스에서 힘을 가자. 엘비세미콘. 네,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자, 아비코전자. 자, 아비코전자도 제가 추천을 어, 이때 한 거죠. 우리 뭐 주식스터디 일 기, 이 기 어, 수강생 여러분들은 뭐 이미 팔월 삼일 날 다 아셨을 거니까. 자, 요때 그 다음날 뭐 약간 어, 음봉 났습니다만 곧바로 대량 거래, 윗꼬리. 어, 이런 때는 뭐 한 번 정도 매도해 주는 것도 어, 좋아 보이고요. 일단 일봉상으로는 좀 음, 단기적으로 떴기 때문에 바로 갈 수 있지만 어떻습니까? 조정 눌림목 타임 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점 한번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비코전자의 주봉 상당히 좋습니다. 그죠? 주봉은 사실상 신고가. 자, 신고가죠? 매물대가 없습니다. 전부 다 우군. 그렇다라고 한다면 어떻습니까? 한번 빵빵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도 참고를 잘 해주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은 윈팩입니다. 어, 윈팩도 제가 아마 요 정도 타임에 어, 추천했었던 것 같은데 뭐 여전히 가격은 올라갔습니다만, 자, 중요한 것은 이제 과거보다는 거래량이 많이 증가한 것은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윗꼬리들은 어, 지금 요 정도라고 한다면 이제 세력의 물량을 뺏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런 것들은 뭐 매집이라고 봐야 되겠죠, 여러분. 중요한 건 이제 오일선을 깨면 안 되는데 오일선이 돌려고 하는 모습은 약간 좀 애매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오일선 타고 가는 모습 지켜보고 매수해야 될 것 같고요. 주봉은 뭐 여전히 아, 살아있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으로 보입니다. 네, 윈팩도 뭐 나쁘진 않다. 자, 그럼 다음은 엘디티입니다. 자, 엘디티는 뭐 전형적으로 세력이 지금 그림을 멋지게 그려, 그려가면서 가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죠. 예, 이런 것들은 뭐 세력이 아니면 그릴 수 없다라고 보는 거고요. 여전히 오일선을 계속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것들은 어떻습니까? 주식을 매수하면 자, 오일선하고 이십일선만 깨지 않는다면 그냥 계속해서 홀딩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 뭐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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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집이라고 보여지고요. 자, 여기서는 매집 일부 또 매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부분도 한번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요때 대비 가격이 거의 두 배 이상 뜬 거거든요. 그런 거 하나 참조하시고. 자, 주봉은 어떨까요? 아, 주봉도 뭐 여전히 세력이 그림을 그리면서 간다라고 하는 점이고요. 어, 이렇게 놓고 본다면 과거에 이런 것들은 완전한 매집이라고 보여지겠죠, 여러분. 그죠? 네. 신고가 사실상. 그러나 중요한 것은 주가가 여러분 사부작 사부작 가잖아요. 그럼 언제 끝나죠? 팡팡이 올 때가 있습니다. 아마 엘디티가 어, 주봉상으로 본다면 또 일봉상으로 본다면 조만간 팡팡이 올 때 그때 매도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다음은 여러분 네이블입니다. 아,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어, 저희 수강생들 중에 몇 분이 네이블을 좀 언급해 주셨는데요. 자, 일단 네이블 여러분 제가 추천했던 날은 아마 요때였던 것 같습니다. 자, 모든 이동 평균선 위로 올라탄 모습, 모두 수렴해 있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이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여러분 저는 어, 이렇게 이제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거래, 대량거래 윗꼬리는 매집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리고 오늘 그냥 대량을 터뜨리면서 그냥 상한가를 갔다. 자, 중요한 것은 이런 것들은 이제 내일 어, 조금 급등하면 어, 한번 전량 매도하는 것도 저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것은 각자의 이제 선호도의 문제. 자, 주봉도 어떻습니까? 그냥 신고가 행진, 그죠? 신고가 행진. 이런 부분들 한번 잘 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어, 흥국 에프엔비입니다. 자, 일봉상으로는 어쨌거나 뭐 오일선 계속 타고 있으니까 저 같으면 좀 홀딩. 자, 중요한 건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네 개가 어, 선이 거의 뭐 수렴해 있는 거잖아요. 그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않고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저는 안정적이다라고 보는 거죠. 일단 일봉은 안정적이다라고 좀 보고요. 자, 그래서 주봉도 어쨌거나 오일선, 아, 이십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뭐 나쁘진 않다 이렇게 좀 봅니다. 예. 그러니까 어, 선을 깬다면 매도, 어, 선을 안 깬다면 계속해서 홀딩, 이런 타이밍 한번 잘 봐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브이원텍입니다. 자, 브이원텍도 지금 현재 오일선 깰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건데요. 이십일선이 가, 바로 밑에 있습니다. 만 팔백 원. 그렇다라고 한다면 뭐 오일선 깨고 이십일선까지는 한번 지켜보겠다. 요, 요런 어, 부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일단 뭐 어, 가격이 이 정도 가격이라면 상당히 안정적으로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주봉이 훨씬 더 좋아 보이네요. 그죠? 어, 이동평균선이 모두 수렴해 있는데 어, 모든 선 위에 있는 거니까. 다만 이제 얘는 어떻습니까? 느낌적으로 그냥 거래 한번 빵 실으면 그냥 빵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참고하시고요. 요런 종목들은 이제 어, 중장기로 아, 매수하면 딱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마지막 종목은 심텍입니다. 아, 심텍은 뭐 또 많이 떴네요. 그죠? 예, 제가 요때 아마 추천했던 것 같은데 그냥 뭐 다이렉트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어, 강, 굉장히 큰 강점은 어, 대량 거래를 실었다라고 하는 점, 또 신고가라고 하는 점은 상당히 좋아 보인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러나 또 바로 매수하라고 하기에는 또 약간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눌림목 한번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봉상으로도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아, 사부작, 사부작, 팡, 팡. 아마 이제 조만간 한 번 정도는 팔아야 되는 타이밍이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요렇게 한번 제가 음, 차트를 보면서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아, 오늘은 제가 아, 이렇게 한번 보면서 아, 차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오늘하고 내일은 어, 이렇게 차트를 보면서 한번 어, 설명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저희 one pick은 아무래도 옵트론텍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옵트론텍이 어, 실적과 재무상태 이런 것이 좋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좋은 매수의 타이밍을 어, 잡아보는 것이 좋겠다. 여러분, 차트는 정답은 아니지만 확률이라고 하는 점, 대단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는 점을 꼭 기억해 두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 토요일 즐거운 주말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파이팅!